네, 오후장 브리핑 해드리죠. 이게 11시 반의 데이터입니다. 오늘은 295가 상단이고 293에서는 지지할 줄 봤는데 1포인트 이상 더 뺍니다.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죠. 요때가 295.3 찍고 293.3 고점에서 2포인트. 그래서 295 청산한 거 다시 껴넣으라고 했던 자리입니다. 근데 더 빠졌어요. 냅두세요. 오늘은 선물은. 그리고 292까지 빠져서 이제 풋은 안 하기로 했는데 다시 양매수 전략 들어갑니다. 삼성전자가 이때 플러스 700원이에요. 엔솔이 14,000원이고요. 삼바가 6,000원, SK하이닉스가 1,500원. 그리고 매매 주체별 동향 보면 현물에서 160억 매도, 선물 2,200억, 금융투자는 1,000억 매도, 선물에서 1,100억, 비차익 40억. 그러면서 아침에 저점을 붕괴하는, 근데 여기서 1포인트 이상을 더 뺐습니다. 그러면 지금 에너지 보시죠. 지금 에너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더 에너지가 줄었나 한번 보는 거예요. 시가상위 에너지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가 500원이 줄었습니다. 삼성전자. 이게 결정적인 에너지 같아요. 엔솔은 거의 비슷합니다. 삼바하고 SK하이닉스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1, 2, 3은 대부분 다 플러스예요. 그 다음에 투자자 동향 보시죠. 오늘은 적극적인 매도는 아닙니다. 금융투자가 매도죠. 2천억. 오히려 외국인은 현물에서 130억, 선물은 오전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면 오늘 지금 심리적으로 오늘 하방 공격은 금융투자입니다. 이번 금요일날 삼성전자 실적을 확인하겠다는 의지인지 일단 연초에 금융투자가 2천억 때리고 있고 선물은 그만큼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차익 매도는 그냥 보합이에요, 오늘. 그래서 이제 오늘의 전략, 선물 다시 껴놓은 건 냅둡니다. 다시 295 오면 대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 코스피 200 종목들 구성 보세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포스코케미칼, SL, 기아. 그러니까 요럴 때 경로 의존성이라는 초기 조건의 경로 의존성이라는 단어를 한번 공부를 해보시죠. 이 그림에 의미하는 바, 그러니까 1월달 장에 어떤 종목을 중심으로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은 지금 떨어진 쪽을 보는데 예를 들어서 떨어지는 종목들 어디서 물을 탈까요? 물 타는 전략 세우지 마십시오. 그냥 냅두세요. 떨어지면 어느 쪽이 올라가나를 보세요. 그럴 때 이 경로가 어떤 이 경로 의존성이 한정된 자원 갖고 간단히 해서 우상향하는 에너지가 어느 쪽인지, 오늘 빨간색 나오는 섹터가 어느 쪽인지를 한 달 동안 이쪽에 집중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간단히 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7월 13일 날 시장을 2000개를 상승과 하락으로 구분할 때 이때는 CPI, 이때 이 복합되는 집합 이론을 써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아베가 사망했고 CPI가 9.1 나왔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장기화 천연가스 급등, 여기에서 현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그리고 방산주들, 이런 것들이 이때 집중하는 전략이 나왔다면 지금 1월 2일은요. 1월 2일은 어떤 것들이 파란 색깔이고 어떤 것이 빨간 색깔인가, 이겁니다. 한 달 동안 이쪽만 하는 거예요. 현대차 기아 보조금 문제, 자동차 부품, 차량용 반도체, 2차전지, reopening에서는 독감, 웹툰. 이전에는 어떤 에너지가 시장을 주도했냐면 11월 14일 날부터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11월 14일, 요번 맥점은 11월 14일입니다. 11월 14일 날 간단히 해서 빈살만 왔다 가고 나서 롱이 숏이 바뀐 게 네옴시티, 반도체, 2차전지, 간단히 예를 들어서 엔솔이 62만원에서 43만원, 네옴시티, 한미글로벌 급락. 이때 이제 시장을 움직인 게 5G, 인공지능, reopening. 이때 이제 하나투어라든지 롯데관광개발이 10,500원, 11,000원이었던 때입니다. 그리고 아바타. 근데 이게 이제 숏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중에 건설이나 수소는 아직도 숏이에요. 네옴시티 숏이에요. 2차전지 반도체 중에서 롱으로 바뀌고 있는 게 차량용 반도체. 요 데이터를 보시면 11월 14일에서 오늘까지 오른 종목들 명단입니다. 코스맥스 옆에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지, 하이브, 오리온, 먹자, 농심, 아모레지, 롯데칠성, 넷마블, 롯데관광개발, 하나투어 이런 것들이 형성됐다면 이게 이제 이달 말까지 숏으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SL, 이제 한 달간 SL 매매하는 겁니다. 오늘 SL이 숏에서 롱으로 시도하려고 그럽니다. LG에너지솔루션, SL, 이런 쪽, SK바이오사이언스 한 달 동안 요런 쪽, 그러니까 롯데관광개발 제가 10일 본다고 그랬어요. 5일씩 끊어서. 오늘은 밑꼬리는 달립니다. 13,000원에서 21선에서 지지해요. 이거를 하루 갖고 판단 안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투어도 밑꼬리 달라요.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아, 그럼 121선까지는 빼지 않을 수도 있나? 그래도 10일 정도 봅니다. 그리고 한미약품 부러집니다. 그리고 SL이 그동안 부러졌던 것들이 이제 대반등 11월 14일 가격이 얼마인가 보세요. 32,000, 3,000원입니다. 3만원까지 가나? 이 에너지도 나오나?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그동안 맥을 끊어놨던 에스앤에스텍, AD테크놀로지, 칩스앤미디어가 따라서 가나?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에서는 한미글로벌하고 희림봅니다. 얘네가 이제 120선까지 왔거든요. 터닝을 하나. 그리고 이 끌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간단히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입니다. 엔솔, SK하이닉스, 현대차. 이제 가장 나쁜 종목이 SK하이닉스인데 일단 11월 29일 날 74,700원 저점에서 무조건 인위적으로 74, 21을 뽑아봐요. 엔솔도 이렇게 뽑아봐요. 그리고 7% 가격이 추세전환, 14% 가격이 얼마인가 봐요. 21%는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달 말까지 실적 나올 때까지 14%, 7과 14% 단가를 딱 보는 거예요. 7%가 8만원입니다. 14%가 85,000원입니다. 이달 말까지 8만원과 85,000원 사이까지 대반등 나오나 볼 겁니다. 이 85,000원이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요번에 이 그래프를 보시면 11월달 고점이 95,000원이에요. 그리고 현재까지 저점이 딱 반입니다. 이 하락폭의 반 14%입니다. 여기까지 대반등 주면 요번 바닥이에요. 74,000, 5,000원이 바닥이에요. 근데 8만원을 돌파 못해요. 그러면 6자 본다고 보는 겁니다. 이달 말에. 이게 확인이 돼야 돼요. 쌍바닥이 어디서 나오나. 요번 시장에 종합주가지수의 하단은 SK하이닉스, 테슬라, 나스닥 이런 것들을 보는데 이 SK하이닉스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적자 1조에서 1조 5천억 났다 생각하고 그 전에 다른 재료로 이제 더 반영됐어. 아니면 세제 혜택과 연결돼서 아니면 나스닥이 단기간 급등해서 어떤 이유든 그 에너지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다음은 엔솔입니다. 엔솔도 똑같이 하락폭의 반 잡으라고 그랬죠? 그게 53만원입니다. 근데 53만원을 가려고 그러면요, 23%나 올라야 돼요. 이거 힘들어요. 그럼 얘도 14%와 14%가 얼마인가? 얘도 14%가 얼마인가요? 50만원입니다. 요거를 구경시켜주나. 그러니까 SK하이닉스는 8만원과 8만 5천원 사이, 엔솔은 그냥 50만원과 52만원. 여기 오면 무조건 때립니다. 이달 말까지. 그러면서 이게 대반등 에너지가 나올 때 그때 갈 수 있는 것들이 1월달 장, 즉 우상향 에너지입니다. 거기에서는 해열제, 독감, 그 다음에 2차전지 요런 쪽 라인들. 그리고 그동안 급등했던 거는 어디까지 급락하는지 우리가 하나투어 갖고 고점에서 10, 20 빼보라고 그랬죠. 롯데관광개발도요. 그리고 오늘 오르는 종목들 중에 독감 주도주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경남제약이 상한가입니다. 그런 징후들이 나오는 거예요. 독감, 해열제. 오늘 올라간 종목들 보시면 이 경남제약 그래프를 보시면 다 박살낸 것들입니다. 끔찍하게 하락시킨 거예요. 경남제약 그래프 보세요. 저점은 10월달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맥아이씨에스 환자들 많이 생길 때 호흡기요. 코로나가 급성으로 가면 숨을 못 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나노엔텍, 진단키트 관련된 거, 녹십자 MS, 국제약품 이런 것들, 대원제약 이런 것들이 1월달 주도 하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1월달은 실적이 확인될 때까지 삼성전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종목들, 특히 자동차, 현대차, 기아, SL 이제 이런 것들이 14% 에너지주나 20% 에너지주나. 그래서 앞으로 이달 말까지는 돌아온 차량 반도체, 2차전지, 그 다음에 현대차, 기아, SL. 일단 끌게는 리스 자동차에 대해서 보조금 지급. 그럼 현대차는 고가 저가의 딱 반. 요게 18%입니다. 17만 7천원. 그러니까 17만원까지 주나, 기아도 7만원까지 주나, 요런 것들이 요번 시장을 결정하는 가장 키입니다. 그럴 때 SL은 요 진폭에 두세 배 가는지, 그 다음에 에스앤에스텍, AD테크놀로지, 칩스앤미디어, DB하이텍 이런 것들이 그 갭을 메꿔주는지. 그래서 1월 달은 1월 2일 맥점으로 오늘 강한 게 한 달을 지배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진 건 냅두세요. 그리고 신규 매수는 지금 독감 쪽이라든지 자동차 부품단이라든지 2차전지에서 장비주라든지, 그리고 독감 관련된 종목들 사재기 쪽, 그러니까 여행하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마이너스, 사재기, A형 독감 이런 거는 플러스. 근데 이미 급등한 거 말고 아직까지 안 간 거, 그쪽에 더 집중하는 전략으로 세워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295를 뚫지 못했어요. 요번 6일까지 295가 290과 295의 중시가 얼마예요? 292.5. 그래서 또다시 295 시도할 겁니다. 1월 6일 전까지. 그리고 현대차, 기아 계속 꾸역꾸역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고요. 그래서 그러면 삼성 엔지니어링 목표 수익률 얼마예요? 다시 27,000, 8,000원 잡습니다. 22,000원 산 거 4, 5,000원 뛰기. 크게 보지 마세요. 그래도 감지덕지.
그래서 시장은 1월 우리 구정 전까지 주도주는 결정된 것 같아요. 오늘 올라가는 게 한 달 지배합니다. 떨어지는 건 계속 떨어지고요. 그리고 대충 1월 말 정도 되면 이제 SK하이닉스 실적이라든지 현대, 기아 다 나왔는데 요번에 작년 납회일 날 저점 대비 어느 위치에 있나, 거기서 이제 1, 4분기장이 판가름되지 않을까. 그래서 떨어진 거를 계속 물타는 게 아니라 1월 2일부터 상방향 에너지로 가는 게 주도주, 1월달 개별 종목 주도주인데 목표 수익률 20% 잡고요. 개별 종목도 20, 30% 밖에 안 봅니다. 삼성전자가 그걸 높이는 타이밍은 1월 6일 날 삼성전자 실적 발표했는데 삼성전자가 57,500원을 땡기면 그때 높이겠습니다. 요 부분을 경로 의존성이라고 그럽니다. 초기 조건에. 그래서 오늘은 흔들어도요. 일단 300, 290과 290의 중심가 292.5를 중심으로 해갖고 계속 295 시도할 겁니다. 그리고 295가 저항인지 지지는 1월 6일 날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현대차, 기아 이런 것들 삼성 엔지니어링, 엔솔이 어느 정도 에너지 주나 그거 갖고 판단하겠고요. 그거 갈 때 따라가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주도주로서는 또 세력주에서는 이제 사람이 움직이는 거는 reopening 마이너스. 그리고 온라인상으로 컨텐츠, 웹툰, 그래서 미스터블루, 경남제약, 그 다음에 오늘 올라간 코스닥 종목에 맥아이씨에스, 이게 다 의미, 웹젠 이런 것들이 다 의미 있는 에너지라고 봅니다. 목표 수익률은, 그리고 엔솔 갈 때 같이 가는 거, 엔솔 갈 때 같이 가는 것들이요. 포스코케미칼, 오늘 코스피 200 종목은 엔솔 갈 때 같이 가는 건데 우리 포스코케미칼 직전 고점 돌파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락폭의 반 정도만 봅니다. 23만원이죠. 요번에 얼마까지 왔어요? 18만원. 그러면 21만원 정도가 땡. 이제 2만원 정도 남았겠네요. 그 정도 에너지로 구정 전까지 시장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 타겟팅은 제약주에 선택하시든지 2차전지 차량용 반도체에서 설정하시든지 A형 독감 관련된 종목들 중에 아직 못 간 거나 진단키트 중에 못 간 거, 그런 것들로 갖다 해서 경남제약 상한가 때 우리 대원제약은 요번에 21,000원, 22,000원 노린다고 그랬어요. 아직도 놔도 돼요. 그런 것들로만 노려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295와 294의 중심가 292.5 딱 놓고 종가로 그 위에 끝나나 아래로 끝나나만 마감 때까지 보겠습니다. 홈페이지 올려드린 경로 의존성 자료 보시고요. 오늘은 그냥 포지션 딱 보면 그냥 삼성전자 딱 보면 올릴 에너지 없어요. 그러니까 내일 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아침에 뵙죠.